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어디냐면은요, 제가 근무하는 OK부동산 보개면 동평리 641번지에 있는 OK부동산입니다. 그래서 이 OK부동산 위쪽으로는 SK하이닉스가 내려오는 57번 도로이고, 지금 우리가 내려가고 오늘 촬영할 것은 325번 도로에 보개면 남풍리 그리고 4차선 도로가 확장되는 그쪽에 가율리라든지 기좌리 이쪽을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57번 도로를 타고 와서 지금 보개면 동평리에서 이제 그 남풍리 쪽으로 향하는 좌우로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도로, 그 다리 공사하고 있는 데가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에 바로 고3대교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2차선 도로에 개발 지역이다 보니까 부동산들이 신규로 하나 둘씩 보이기 시작을 하고요. 앞으로 이 지역이 물건이 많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 인근이고 여기가 또 4차선이 확장이 되면서 SK 하이닉스로 올라가는 길목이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이쪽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로 보시면 여기 지금 기중기도 나와 있고요. 앞에 펜스를 쳐놓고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2차선 도로가 이제 앞으로 향후 4차선이 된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께서 도로의 확장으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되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저기 우측에 보이는 게 바로 세종서울간 고속도로의 고3대교가 우리 눈앞에 지금 훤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기 도로 보이죠? 자, 교각이 지금 세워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2021년도 4월 말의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325번 도로를 타고 이제 안성시청 쪽으로 향하는 길목입니다. 자, 그래서 좌우에 보시면은 자, 새로운 이런 상가 같은 것이 짓고 성토를 하는 모습이라든지 개발하는 모습을 우리가 눈에 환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 지역을 가서 투자를 하시든 간에 왼쪽과 같은 또 왼쪽에 지금 저런 건물 짓는 모습이 땅을 많이 파헤쳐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 주변 지역이 땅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저런 걸로서도 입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지금 2차선 도로에서 자, 조금만 이제 몇 메타만 더 가면은 여러분들이 초미의 관심사가 되어 있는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에서 들어가는 휴게소 들어가는 것과 남풍리로 들어가는 바로 삼성이 사놓은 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 앞에 잘 보세요. 저 앞에 저기까지는 4차선 공사가 완료되어 있고, 저게 이제 올라오면서 SK 하이닉스로 빠지는 길이고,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바로 로타리가 이제 대규모 로타리 생기고, 왼쪽으로 가면은 삼성으로 들어가고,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고덕 고3 휴게소로 들어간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남풍리 삼성이 생기는 또는 바우덕이 휴게소가 생기는 큰 4차 사거리를 이제 지나서 다시 이제 안성시청 쪽으로 계속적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좌우로 보시면은 특히 좌측에 보시면은 4차선 도로 공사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 뭐 예정이다 이런 게 아니고 이제 마무리 단계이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현장의 사진으로 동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공사 팻말이 나오시죠? 이제 가좌마을로 들어가는 입구라든지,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4차선 도로 공사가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도로가 SK 하이닉스까지 쭉 펼쳐 나갈 것이고, 이렇게 도로가 4차선으로 확장이 되다 보니까 이 주변에 가격 상승이 많이 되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4차선 도로가 확장이 되면서 저기 앞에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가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공사 현장이. 자, 이렇게 개발됨으로 인해서 이 주변 지역의 지가 상승이 예전보다도 많이 상승되어 있고, 현재 이 주변 지역은 핫한 지역으로서 물건이 많이 없는 희소성이 있는 그런 물건이고요. 물건이 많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가격도 많이 상승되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몇 개월만 있으면은 여기에 이제 4차선이 완성이 돼서 쭉쭉 뻗어나가고, 또 부동산의 가격 상승도 쭉쭉 뻗어나가는 그러한 바로 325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시청까지, 안성시청까지는 불과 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앞에 보일는지 모르겠지만 저 앞에 고가도로 같이 지금 생기는 그 그 공사하는 현장 모습입니다. 바로 앞에 모습입니다. 저게 바로 이 도로를 가로지르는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 자, 앞에 보이시죠? 자, 이 세종 서울 고속도로가 저 고삼 휴게소, 바우덕이 휴게소에서 요 앞을 거쳐서 안성, 동안성 IC, 거기에 나와 있는 그쪽으로 해서 동신초등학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동안성 초등학교로 가로지르는 이 공사 현장이 되겠고요. 지금 우리는 4차선 도로가 지금 신설되는 도로를 해서 안성시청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하다 보면은 이런 주변에 개발되는 상황, 이런 것을 잘 감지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 결코 실패하지 않는 그런 투자의 가이드 역할이 되기 때문에 우리 OK부동산에서는 이러한 지역적인 그런 요소 또는 개발적인 요소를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려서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성시청 방향으로 계속 가면서 4차선이 완성되어 있는 모습. 자, 그리고 저기 앞에 지금 트럭이 하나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자, 거기로 들어가면은 이제 이전리, 적가리 하면서 거기가 이제 어디냐면은 세종 바우덕이 휴게소가 들어서는 그 인터체인지 입구가 나옵니다. 바로 우측길로 들어가는 거죠. 자, 우리는 계속적으로 쭉 가다 보면은, 자, 이제 이 4차선이 얼마 안 있으면 완성이 되면은 이 좌우로 지금 현재의 모습이 이제는 앞으로 몇 달 후면은 또 상전벽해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모습이 변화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도로가 신설되자마자 저기 앞에 어느 중소기업체에서 사옥을 아주 멋지게 지어놓고 아주 땅을 저렴하게 불과 계획관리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한 80에서 한 100만 원에 구입했던 것이 지금은 150, 200만 원으로 지금 가치가 상승이 됐고요. 향후에는 아마 300, 400으로서 계속적으로 상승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4차선이 공사되는 이 부근 여러분들이 나중에 투자를 하실 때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차가 조금 흔들려서 여러분들에게 시청하시는데 눈을 끼쳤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좌측을 보세요. 자, 이렇게 많은 좋은 이런 회사들이 이제 4차선 주변에 속속들이 들어설 것을 여러분들에게 애견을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4차선이 이제 몇 달 후에 완성된다고 한다면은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변모될까? 그 변모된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촬영을 해서 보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저희 그 OK 보개면 동평리 OK 부동산에 출발을 해서 남풍리로 해서 안성시청 방향으로 가는 4차선 도로를 그 주변 현황을 그 개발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촬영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런 주변 지역에 개발되는 상황을 잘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이 그 재테크하시는데, 토지 투자하시는데, 또는 경제적인 부를 창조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면 했으면은 저의 바람이고요. 그래서 오늘 촬영 또 여러분들께서 잘 보아주셨으면은 구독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